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남 창녕? 경북인가? 경남일 거예요. 경남 창녕에 갑니다. 경남 창녕 가는 거 있어요?
네, 10시 50분 차이야 7,800원.
네. 제가 5일 전부터 독감에 걸려가지고 A형 독감 요즘 유행하는 건데 그에 걸려가지고 재수없게 개고생을 좀 했습니다. 어제 딱 회복해서 이제 오늘 밖에 나왔고요. 창녕에 가면은 그 세계에서 가장 큰 노스페이스가 있다고 해요. 노스페이스는 왜 가냐면 제가 곧 러시아 여행을 가기 때문에 그 겨울 잠바 좀 사려고. 이거밖에 없어요. 좀 얇아 옷이. 시간이 애매해서 일단은 허기 살짝 면할 겸 김밥 좀 샀습니다. 분명히 제가 한국 떠날 때는 700원이었던 것 같은데 1,300원이네요. 한국 김밥이 1,300원이라고. 아, 말이 안 되는데. 참김이 좀 오래됐다. 쌀이 살짝 덜 찰진데? 아, 별로네. 수고하세요. 일단은 무작정 창녕에 오긴 왔습니다. 아, 저 노스페이스구나. 바로 앞에 있네. 아, 노스페이스에 오려고 온 건데 바로 앞에 있으니까 또 마침 가봐야겠다. 예. 근데 배고픈데? 정말 무지막지하게 큽니다, 노스페이스가. 와, 씨. 이게 건물 통째로 하나가 노스페이스예요. 진짜 무지하게 크다. 노스페이스 카페도 있고 노스페이스 화이트 라벨. 이야, 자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시우 씨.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수영 기르셨네요.
아, 예. 저 유튜브 찍고 있는데 괜찮나요?
아, 예, 제 얼굴만 안 나온다.
아, 나 안 나오면, 예. 노스페이스 카페도 있습니다.
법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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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법인 장님이 고향이 창녕이라서 창녕에 이렇게 크게 지었구나. 아.
회장님께서 주변에 이제 그 창녕 고향 마을에 그 기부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또 문화사업 같은 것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 지금
저는 왜 창녕에 이렇게 큰 노스페이스가 있나 궁금했거든요.
지금 1, 2층은 매장으로 사용하고 있고 3층, 4층은 전시실로 쓰고 있어요.
노스페이스 전시실이요?
창녕에서 활동하시는 그 뭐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서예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네, 그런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매장은 그 상설 매장도 있나요? 아니면
네, 있어요. 1층은 사실 이제 좀 신상품 위주, 2층은 그 2월 상품.
저는 신상품 필요 없고 2월 상품 있으면 되거든요. 첫 여행지로 이제 러시아의 그 오이미야콘이라고 있거든요.
예. 아, 네.
그게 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라는 곳, 유명한 곳이에요.
아,
영하 71도까지 떨어진 곳인데 이제 거기서 제가 노스페이스를 입고 활기를 칠 예정이라 저는 뭐 디자인 이런 것보다는 방한.
어, 아, 네.
예. 제가 옷을 또 여기 노스페이스 안에도
예. <laughs> 네. 상의는 보통 100 입으시죠?
예, 100 입어요.
네.
이것도 노스페이스. 예.
네, 이거 신상품 구입하신 거예요.
이거 신상품. 예, 요거는
네. 열어보십시오.
예, 선물 주신 건가요?
네.
우와, 이걸 선물로 주신다고요?
네. 예.
이거를요?
네. 또 저도 괜찮은지 꼭 성능 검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우와, 정말 진짜 좋네요. 오씨, 우와, 고어텍스. 야, 감사합니다 진짜. 매장이 되게 좋습니다. 넓고. 마침 또 제가 지금 이제 겨울 옷은 이제 시즌이 끝나가니까 좀 저렴하겠네요. 아무래도 옷을 좀 어두운 계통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흰색을 봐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까 추천해주신 요거를 좀 사려고 합니다. 이게 모델이 또 옛날 모델인데 마침 있어가지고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거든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리미티드. 가격이 119만원. <clears throat> 계속 보다 보면은 더 군침 돌 것 같으니까 이쯤에서 계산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롱패딩을 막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처음 가는 곳이 아무래도 영하 40도가 넘다 영하 40도 미치다 보니까 이게 롱패딩을 안 입으면은 보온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롱패딩 입습니다. 롱패딩 입으면은 똥 쌀 때 좀 불편하더라고 밖에서. 신발도 이거 하나 샀고요. 이것도 저렴하게 구했고, 이것도 바지거든요. 패딩 바지. 바지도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제가 알려드리기가 좀 힘든 게 제가 너무 할인을 많이 받아가지고 양심이 없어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또 여행 간다고 이렇게 장갑도 챙겨주시고, 제가 모자까지 노스페이스 써버리면은 너무 노스노스하죠? 거의 이 정도면 노스페이스 광고 모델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모델이 지난 평창 올림픽 때 선수단한테 지급됐던 모델.
네.
여기다가 이제 팀 코리아 로고 들어가고 태극기 들어가고 해서.
그럼 이걸로 저 살게요. 이걸로. 원래 고른 모델 말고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이게 고어텍스 들어간 거죠.
네.
예, 고어텍스 노스페이스의 메인 패딩이라고 합니다. 제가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장갑에 비니에 이거 세일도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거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제가 모자도 하나 주신다고 하는데 이거 이렇게 쓰고 하면은 도둑으로 오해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받습니다. 여기 점장님은 안 계신데 점장님께서도 또 뭔가 또 챙겨주라고 하셔가지고 또 받고, 노스페이스 여기 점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온 건 아니고 그냥 내 노스페이스 매장이 크고 오라고 하셔서 일단 오긴 왔는데 너무 많이 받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제가 이거 가게 홍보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 가게가 정말 대단하죠. 정말 세련되고 아름답고 정말 좋은 매장, 모두가 가고 싶은 매장, 모두가 가고 싶은 매장. 북쪽 얼굴. 침낭, 뭐 침낭 개꿀이겠다. 이거 침낭도 협찬해달라 할까? <clears throat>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제가 와서 협찬을 해달라 이렇게 한 게 아니고요. 유튜브에 댓글을 남기셔서 제가 그냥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노스페이스를 사야지 하면서 왔는데 정말 장갑도 받고 비니도 받고 그리고 엄청난 가격 세일을 받아서 이제 옷을 구매하게 된 겁니다. 배경은 결코 제가 어디 가서 밥 얻어먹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는 사주는 사람입니다 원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아, 이건 안 꼈다.
네. 문자가 걸렸음. 이건 안 걸렸음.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뜻하지 않게 너무 많은 걸 득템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고 정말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유튜브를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짐도 많고 비싼 게 많아가지고 대충 바람 좀 쐬다가 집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너무 좀 광고 느낌 났죠? 근데 광고 아니에요. 이거 광고긴 해. 근데 돈 받고 광고한 건 아니잖아. 광고는 아닌데? 뭐 어쨌든 한번 찍어봤습니다. 노스페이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울 노스페이스 싸울.